가구의 방향 하나가 당신의 재물운을 바꿉니다. 복주머니 톡톡 두 번 눌러 오늘도 재물운 먼저 챙겨두세요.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의 흐름. 기운은 멈추거나 흩어지거나 쌓입니다. 그 흐름을 어떻게 잡아두는가가 돈복을 결정합니다. 특히 소파, 책상, 침대 이 세 가지 가구 배치는 당신 집 재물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첫째, 소파는 등지고 벽을 향하라. 소파 뒤에 빈 공간이 있으면 기운이 머물지 못하고 빠져나갑니다. 항상 벽에 밀착시켜 기운의 등받이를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책상은 문을 등지지 마라. 공부나 일의 에너지는 집 안에서 흐르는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문을 등지고 앉으면 집안 기운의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문이 보이는 쪽으로 책상을 놓거나 거울을 활용해 시야를 보완하세요. 셋째, 침대는 창과 일직선 피하기. 머리맡이 창과 일직선에 놓이면 잠든 사이 기운이 새어나갑니다. 가급적 창문과 비켜놓거나 두꺼운 커튼, 헤드보드로 길을 막아야 재물 기운이 머물 수 있습니다. 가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기운을 흘려주는 구조물입니다. 배치만 바꿔도 기운은 다시 움직입니다. 그리고 재물운은 그 기운을 타고 들어옵니다.